오늘은 제왕절개 3일차 아침밥입니다. 네, 항생제, 진통제 뭐 이렇게 주셨고요. 저는 단유할 거라 단유약 주셨어요. 부었어. 3일차 점심. 이렇게 중간중간에 간식이 나와요. 이게 지금 나온 건 아니고 아까 나왔는데 어머니가 족발 사올 거라서 안 먹고 있어요. 띠링 띠링. 4일차 밥. 머리 감기 포장. 저녁. 지금 저녁 16시 46분 맞네요. 못 봐서 빨리 요구르트와 끝. 아이고 땡아. 띠링 띠링. 제왕 5일차 아침입니다. 아기 보러 가느라 점심을 못 먹어서 아기 보고 소독하고 와서 점심 먹는 거예요.
이렇게 틈나면 다리 마사지기 해주고, 방금 친구 만나고 왔는데 친구가 고래밥 사와 달라니까 이만큼 사왔어요. 저는 봉지에 있는 걸 먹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안 팔았대요. 고맙다잉. 빰. 선물 받았어요. 겉싸개인 것 같고, 이거 분유, 그다음 뭐 바르는 거 받았고, 애기 수첩. 아까 전화 와가지고 신생아실 갔는데 아기 수첩 받았어요. 일동 후디스 분유를 먹어서 앞에 영상에 보여드린 선물에 그 분유도 들어있고 다른 겉싸개 뭐 이런 것도 들어있고, 이렇게 애기 스킨본, 여기 새끼발가락 귀엽죠? 아무튼 이렇게 저희 애기는 태어나자마자 B형 간염 맞았고요. 4주에 결핵 맞아야 된다는데 요거 B형 간염을 2차례 맞아야 된대요. 한 달 뒤. 그러니까 2월 20날 맞아야겠죠? BCG 주사랑 같이 맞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같이 한번 맞춰보면 될지. 저희 애기는 40에서 50cc 정도를 먹는다고 하셨고, 청력도 통과했고요. 태어날 때는 3.89로 태어났는데 최근에 쟀을 때 0.67, 양수물이랑 태반 이런 게 다 빠져서 그 정도가 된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무튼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
띠링 띠링.
오늘 제왕 6일차이고 원래 퇴원 날인데 조리원이 하루 밀려가지고 지금 이 입원실에 하루 묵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조리원 비용에서 할인이, 그러니까 얼마 할인 안 되는데 5만 원인가 얼마 할인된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에 이제 퇴원 수속하고 돈 계산하고 이제 조리원으로 올라가요. 조리원 예약하면 산전 1회, 산후 1회 이렇게 마사지 공짜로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등 받고 싶다고 제가 얘기해놔가지고 3시 반에 이제 산후 마사지 받으러 가고, 오전에 아마 산후조리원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애기 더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무튼 그렇고 오늘은 땀을 흘려서 그런지 떡진 것 같아서 뭔가 찝찝해서 그냥 감았어요. 조리원 가기 전에. 근데 여기 상처 아직 그 팝을 안 풀어가지고 여기까지 좀 해도 되는지 몰라. 그냥 바디티슈 있는 걸로 여기 몸 있는 데는 다 닦고 다리는 이제 물로 닦고 비누로 닦고 그런 식으로 했어요. 이게 중요 부위에 가까이 상처 부위가 있기 때문에 중요 부위도 물 그 상처 부위에 안 가게끔 잘 닦아줘야 조금 제왕절개 하면은 잘 못 씻어서 이게 참 불편하네요. 그리고 화요일에는 당직 선생님께 실밥풀러 가요. 근데 만약에 조리원에서 얘기 없으면 아침 오전 중에 얘기 없으면 얘기 한번 해주라고 저희 선생님께서 그러셨거든요. 까먹을 수도 있다고. 짐은 어느 정도 다 챙겨놔줬어요. 조리원 갈 때 이제 필요 이렇게 가져갈 짐들은 제 가방에 그냥 쑥 넣을 수 있는 것들만 빼져 있고. 아, 그리고 변비약 <laughs> 똥을 못 싸가지고 변비약을 처방받았어요. 응가를 부드럽게 하고 그렇게 나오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손이 까끌까끌거리네요. 네, 제가 허벅지까지 오는 압박 스타킹을 챙겨왔었는데 종아리까지 오는 압박 스타킹, 오버나이트, 마이비데 어머니한테 가져다 달라고 부탁해서 오늘 아침에 어머니가 갖다 주고 가셨고, 오늘 하루까지 집에서 한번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조리원식 밥이에요. 먹어볼게요. 간식 나왔어요, 조리원. 저 꽈배기 먹고 싶었는데 꽈배기 나왔어요. 아, 맛있겠다. 조리원 저녁밥 미쳤다. 귤을 먹어보겠어요. 아, 부었어. 몇 개 남기고 집에 보냈어요. 귤라. 미야, 쉬잖아. 귤 쉬잖아. 띠링 띠링. 입원실에서 먹는 조리원 밥. 오늘 입원실 마지막 날. 입원 가는 날이라서 이제 입원실에서 퇴원하는 날이에요. 이렇게 짐 다 챙겨줬어요. 지갑 들고 가서 결제해야 돼요. 퇴원 수속은 다 했고 이제 조리원 올라가는 거 기다리면 되는데 지금 말이 없네요. 빨리 올라가서 댕이도 보고 싶고 이따 3시 30분에 산후 마사지 가야 되고.